안녕하세요. 화요일장 마감됐습니다. 자, 지수부터 보시면은요, 오늘 외국인 기관 동반 매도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오늘 매도 나온 물량 다 개인이 받아줬고요. 오늘 개인이 1조 2,300억 정도 개인이 받아주고 있고, 외국인은 오후까지 끝까지 매도가 좀 나왔고, 기관은 매도를 조금 소폭 줄이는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어쨌든 뭐 양쪽 다 오늘 매도가 많이 나왔는데, 자, 중요한 건 이제 5일선을 이탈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아래 꼬리가 좀 달려있고 5일선을 이탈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수가 5일선 위에 있을 때는 언제든지 상승으로 시세 분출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항상 수렴이 나와도 다음날 또 다음날 이렇게 기대할 수 있는 모습인데, 오늘 이렇게 이제 5일선을 이탈시켜 놓고 나면 빠르게 세워두거나 되돌리는 모습이 나오지 않는다면 22평까지 수렴이 나올 확률은 지금은 더 커졌습니다. 그래서 22평 수렴이 나올 때 22평이 지지를 받는지 혹은 22평을 이탈하는지 여부가 이제는 또 중요한 자리가 되겠고요. 자, 이 자리에서 22평 이탈한다면 또 좀 긴 박스권 흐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은 만들지만 박스권 흐름으로 좀 길게 가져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구간 뭐 7, 8월 달장은 또 시장도 재미가 없는 장이잖아요. 우리가 7, 8월 달장은 좀 어려운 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이슈들, 뭔가 어수선한 그런 얘기들, 시장 흐름이 다 이렇게 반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지금 흐름으로 봤을 때는 현금 잘 챙겨두시는 게 지금은 가장 좋은 전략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오늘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외국인은 소폭 매수했고 기관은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거의 비슷하게 상쇄되는 모습인데요. 코스닥은 그래도 오늘 양봉 계속 유지하면서 상승이 나오다가 윗꼬리를 좀 길게 달면서 코스닥도 뭔가 좀 피로도가 보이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코스닥은 아직까지 빠져도 5일선을 지지를 받는지 여부 지켜볼 수 있고 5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코스닥은 그나마 아직은 조금 더 안정적이다. 그런데 지수가 못 간다면 또 코스닥도 좀 어정쩡한 모습이 나오겠죠. 미국 시장처럼 지금 미국도 상승이 나오더라도 어제 같은 경우에는 다우는 빠졌고 기술주는 올라가고 좀 이런 모습이었기 때문에요. 또 어떤 날은 다우가 올라가고 기술주 빠졌고, 어젯밤 미국 시장에서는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오늘 이쪽 관련주들 좀 움직임이 나오나 했었는데 뭐 나오는 종목도 있었지만 힘있게 먹어가고 뭔가 거래대금이 팡팡 터지는 종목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볼만한 종목이 없었습니다.
자, 오늘 매매 리뷰를 좀 해보면은요, 오늘 여기에서 뭐 타이밍 나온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보면은 시세 초기에 매수 관점으로 보지 않았다면은 이후에는 뭐 우리가 원하는 약속의 자리를 만들지 않고 또 오전에 지수가 꺾이면서 오전 시세를 만들어주고 꺾이는 종목들이 많았습니다. 그렇다 보면은 우리가 오전 시장 마지막에 매매한 카카오 게임즈가 그래도 오늘 아주 좋은 돌파가 나오고, 중요한 거는 거래대금도 터지면서 우리가 원하는 거죠. 돌파가 나오는 당일날은 강력한 거래대금이 수반돼야 된다. 오늘 의미 있는 거래대금과 의미 있는 캔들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종가 매수 전략으로도 이 종목을 가져가기는 좋습니다. 다만 오늘 시장이 꺾이고 지수가 5일선을 꺾는 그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 종가 매수는 하지를 않았습니다. 자, 카카오게임즈 3분봉으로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약속의 자리가 여기서 나왔죠. 최종적으로 이탈한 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탈한 자리까지 보면은 아침에 시초가에 갭상승 나오고 상승으로 방향을 좀 정하다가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짧게 조정 맞았어요. 그리고 시가를 회복하면서 수렴 자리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수렴 이후에 22평 한 변 이탈했다가 다시 이렇게 회복해주면서, 그러면 앞전에 만들었던 여기 박스 구간들 완전하게 돌파하는 자리가 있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매수 관점으로 보는 자리는 여기 구간에서 아주 매수 관점으로 좋았다. 여기서 못한다면 돌파 이후에 한번 수렴이 나왔던 자리, 여기 두 군데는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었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매수가 됐다면은 오전에 좀 좋은 수익을 만들 수 있었고요. 이후에 뭐 얘가 우리가 이 종목을 가져가면서 완전하게 청산하는 거는 어디예요? 22평 이탈이 나와야 되는데 22평 이탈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22평 부근에서 다시 한번 지지받다가 상승이 나오면서 결과적으로 6만원 가격 저항선 6만원을 돌파해주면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왔다가 이렇게 흘러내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매수 관점으로 보는 자리에서 본다면 오늘 단기 수익으로는 아주 좋은 구간을 만들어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이 구간에서 수익 챙기고 빠져나와도 상관없고요. 일부 물량은 놔두고 추세가 꺾이지 않으니까 3분봉 꺾일 때까지는 나는 한번 가져가 보겠다 그랬으면은 6만원 가격 저항선도 충분히 돌파를 볼 수 있었고요. 뭐 여기에서 청산되더라도 충분히 좋은 수익 만들 수 있었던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의미 있는 거래대금과 의미 있는 돌파, 최근에 고점들 다 돌파시켜 놓는 모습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자, 오늘 뭐 시장 분위기에 맞게 종가 매수는 오늘 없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가지고 있는 종목 좀 보면은요, 효성첨단소재는 그래도 꺾이지 않고 추세 이어가려는 모습이고 일단은 잘 살아있는 모습이 되겠고요. SKC도 저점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습니다. 수렴은 나와있지만 저점 고점을 높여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제도 제가 SKC는 보셔야 된다. 오늘 시초가 반전갭 만드는 건 맞습니다. 아래꼬리 달고 회복해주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는 먹을 구간이 있었죠. 그래서 이 종목은 내일도 보셔야 되는 종목이에요. 왜냐하면 5일선 이렇게 태워놓고서 저점 고점 높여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언제든 한번 분출이 한번 나올 가능성은 있습니다. 더군다나 전고점 돌파시켜놓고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매물 부담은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호가 먹어가주는 모습, 강력하게 이런 모습만 나와준다면은 분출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일도 얘는 좀 잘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 자, 어제도 이 자리에서 캡상승이 나오는지 여부 체크하고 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 요거는 제가 이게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우리가 리딩방에서도 이 종목은 제가 언급을 안 드립니다. 다만 이 종목은 제가 이렇게 장 끝나고 이 종목의 흐름, 앞으로의 흐름을 미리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시초가 이후의 움직임을 체크해 보셔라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근데 시초가가 내일 만약에 갭하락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얘는 당일날은 굳이 볼 필요가 없는 거죠. 방향을 잡으려면 방향 잡고 싶은 쪽으로 일단 갭상승이 나와줘야 되는데 반전갭. 자, 어제 시초가가 여기였어요. 그죠? 여기였는데 오늘 시초가를 거기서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래꼬리 달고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짧은 구간이지만 뭔가는 좀 먹을 구간은 만들어주는 그런 모습이었죠. 아침에 반짝하고 움직였기 때문에 뭐 더 이상 움직임은 없었지만 이런 종목들은 내일도 일단은 좀 잘 보셔야 된다. 휠라홀딩스 오늘 쉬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동화기업은 일단 저점 다져놓고 5일선을 다시 회복해주는지 여부, 요게 중요한 자리가 되겠고, 클래시스도 저점 다졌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은 5일선에 들어오는지 여부, 5일선에 들어왔을 때 전고점을 보러 가거나 돌파를 못한다면 지금 자리가 1차 저점 자리가 된다. 그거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5일선을 회복해주면 N자가 되죠. N 패턴이 만들어질 자리가 되는 거고요. 코롱인더도 지금 추세 잘 가져가고 있고 또 하루 세워놓고 있습니다. 쉬어가는 날이 되겠고요.
셀트리온 제약도 일단 단기 저점을 만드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수렴 나오다가 22평을 좀 더 끌어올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방향 잡는다면 추세가 완전히 이렇게 살아나는 모습이 나올 수 있겠죠. 자, 모비스는 내일 시초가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청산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22평 수렴이 나왔고요. 모비스는 내일 반전갭이 나오던가 내일 거래가 들어와서 상승으로 전환되지 못한다면 일단 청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비스는 못 가고 글로비스는 지금 상대적으로 가고 있어요. 이건 뭐 지분 문제도 있는 것 같고 하기 때문에 모비스는 어쨌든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청산 가능성이 있다. 요거 염두에 두시면 되겠고요. 자, 현대해상도 오늘 하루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전일에 일단 우리가 종가 매수하고 한번 이런 캔들을 만들어 놓고 저점은 높여놨어요. 그러니까 오늘 음봉은 그다지 의미는 없다. 그냥 쉬어가는 정도고 오늘 이렇게 쉬어간다면 5일선을 끌어올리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자, SK도 이렇게 되면은 내일 시초가가 어디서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청산 가능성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대제철도 일단 22평 수렴이 나올 수도 있는 자리죠. 지금 뭐 이렇게 하면 저점을 지금 낮춰놓고 오늘 끝나기 때문에 수렴이 나올 수도 있겠고요. 어제 서진 시스템 시초가가 어디서 만들어진지에 따라서 청산 가능성이 있다. 자, 빠졌는데 제가 이 자리만 지켜주면 된다 그랬죠. 요거는. 그래서 여기 구간 지켜주고 어쨌든 추세를 다시 만들어서 얘는 오늘 우리 곁을 떠나지만 이후에 서진 시스템이 다시 차트가 만들어져서 우리가 매매 가능한 날이 올 때 앞전에 이 자리를 요렇게 해서 추세를 만들어 놓고 제가 그때 당시에 이게 추세를 만들려면 한 번에 가지 못한다. 여기에서 한 번에 가려면 뭔가 강력한 이슈나 수급이 들어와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면 빠졌다가 뭔가 재정비해서 추세 시작 자리를 만드는 게 좋다. 그래서 추세 시작 자리를 만들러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차 이제 어떤 좋은 자리가 나왔을 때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볼 때 그때 당시에 지금 자리를 한번 보시면은 또 공부가 되실 겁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오늘 끝까지 또 밀어놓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일단 뭐 우리가 거의 40%에 육박하는 수익 만들면서 수익은 잘 챙겼습니다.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이렇게 해서 청산이 된다면 지금 뭐 가지고 있는 물량도 워낙 소량의 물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청산이 신호가 나온다면 뭐 청산하고 빠져나와도 중간에 이익 실현이 다 됐고요. 충분히 수익을 거뒀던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22평 수렴은 불가피해 보이는 그런 위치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이 좀 어수선하고 지금 뭐 나스닥 선물도 오늘 하루 종일 마이너스네요. 이러다가 또 오늘 밤 뭐 미국 시장이 좀 들어주면서 내일 분위기를 좀 반전시켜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좀 더 또 시장에 좀 기대를 걸어봐도 되겠고, 그렇지 못하다고 하면은 지수가 22평 수렴은 좀 불가피해 보이는 그런 위치에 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거, 시장이 이렇게 음봉인 날, 지수가 음봉인 날은 배팅 금액을 조금 좀 줄여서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고, 무엇보다 지수가 절대 기준인 22평 이탈하게 되면 배팅 금액을 현저히 줄여야 된다. 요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매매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22평 절대 기준입니다. 이탈하면 청산이에요. 그거는 뭐 물어봐서도 아니고 어떻게 해야 돼? 이것도 아닙니다. 내가 봤을 때 22평 이탈이네. 청산하고 빠져나오는 게 가장 빠른 거예요. 고민하는 순간에 한 호가 더 내려가는 거예요. 아셨죠, 여러분? 자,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귀한 시간 함께 했습니다. 감사합니다.